안녕하세요. 명품 가구를 소개하는 남자 명가남입니다. 오늘은 청주 힐즈파크 푸르지오 아파트를 한번 사전점검 이전에 한번 방문해 봤습니다. 얼마 전에 이 아파트 39평에 입주하시는 고객님 때문에 저희 집에서 계약을 하신 분이었는데요. 좀 관심도 갖고 했는데 오늘 율량동 대원 아파트에 이태리 지오바니 소파 납품하는 길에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. 근데 여기 저 몇 년 된 아파트인 줄 알았어요. 아니 무슨 새 아파트인데도 조경수하고 나무들이 이렇게 빽빽하고 큰지 진짜 좀 놀랐습니다. 아파트 입구서부터 정말 폭포가 흐르는 언덕을 만들어 놔서 뭐라고 해야 돼요? 마치 무슨 한 폭의 그림과 같은 그런 view가 펼쳐지더라고요. 야, 이래서 푸르지오 푸르지오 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사실 좀 들었고요. 아파트를 한번 이렇게 찬찬히 한번 둘러보니까 정남향으로 배치된 동호수는요, 아마 105동인 것 같더라고요. 딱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방향 자체가 이제 남서향이나 어떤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남향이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, 그래도 푸르지오 전체를 아우르는 조경이나 기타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신경을 많이 쓴 게 정말 많이 보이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는 많이 좋아 보였어요. 아마 입주하시는 그런 입주민들의 만족도가 꽤 크실 것 같습니다. 참 여기 청주 힐즈파크 사전점검일은 9월 18일, 19일, 20일이랍니다. 오늘 한번 힐즈파크 사전점검하기 전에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뺑 한번 둘러본 그냥 후기를 그냥 제가 한번 나름대로 한번 말씀드렸어요. 아참, 끝으로 명가남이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청주 수입가구 할인점인 파올라 가구에서는요, 청주 힐즈파크 입주민들에게 더 좋은 가구를 공동구매가보다 더 확실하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언제 한번 파올라 가구에 한번 놀러 오세요. 저 명가남이 한번 친절하게 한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